존경하고 사랑하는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좀 게을러 가지고 지금 이 방송을 좀 일주일 가까이 다 5일이 넘도록 이렇게 늦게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정말 전우 여러분 뭐 여기저기서 혹시 어디 아프냐, 이상이 있느냐, 무슨 일이 있느냐 전화도 오시고 하는데 참 송구스럽게 짝이 없고 미안하게 짝이 없습니다. <laughs> 사실은 제가 요즘 몸은 건강해졌어요. 작년에 내가 아주 몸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아주 애를 먹었는데, 제가 갑상선 기능이 좀 약간 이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기운이 없어서 애를 먹었는데 이제 치료를 잘 받아가지고 아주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체중도 늘어나고 그래서 힘도 좋아지고 뭐 골프 거리도 더 나가고 <laughs> 컨디션 아주 좋아졌습니다. 제 건강을 걱정해 주시는 전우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건강은 좋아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의욕이 과욕이 생겨가지고 일들이 많아졌어요. 일들이 많아져가지고 지금 사단법인을 설립을 하다가 지금 좀 약간 delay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사이에 우리 마을에 막 지금 이 아파트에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이 생기고 또 우리 대한노인회 일을 제가 좀 보고 있어요. 노인회 일을 좀 보고 있고 하다 여기저기서 그냥 그 행사도 있고 복잡해가지고 참석하고 <laughs> 뭐 어디 뭐 상도 좀 다 받고 뭐 하다 보니까 바빠가지고 또 상이군경에서도 뭐 어디 가자고 그러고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상이군경하고 뭐 어디 가자는데 그것도 아무래도 빼야 될 것 같아요. 뭐 유튜브 협회에서도 오라고 그러고 뭐 여기저기 갈 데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다 빼고 뭐 이런 한데도 노인의 일은 또 우리 마을 일들은 제가 또 선관위원도 맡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위원장도 맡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일들이 막 자꾸 벌어져요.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 마무리하다 보니까 이제 마무리가 다 끝났어요. 정리 다 되고 정말 그 아주 큰 일들 다 처리하고 이제 안정권 내에 좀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려고 방송 오래간만에 하려고 좀 어색한데요. 예, 대단히 죄송합니다. 하여튼 염려해 주셔서 고맙고요. 예, 오늘은 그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실현 가능한 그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워야 되는데 지금까지 실현이 좀 어려운 목표를 세워가지고 뭐 좀 힘들었습니다만은 제가 보니까 이 사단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공부하고 배운 게 참 많아요. 느낀 것도 많고 준비는 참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돌아가는 상황도 좀 잘 알게 되고 여러 가지로 판단을 하게 해본 바, 우리가 지금 제일 문제는 제가 이제 좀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은 참전 명예수당이잖아요. 참전 명예수당. 기본적으로 참전 명예수당이 지금 39만 원대 가지고 원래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두 배 해가지고 70만 원을 35만 원에서 두 배 해가 70만 원을 줘야 되는데 4만 원 올려가지고 39만 원을 된 여기서부터 지금 문제가 아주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 뭐 상위나 뭐 고엽제는 그런 대로 이제 조금 대우가 다 나으니까 좀 괜찮은데, 제일 그 우리 형편이 어려운 우리 전우들 가장 그 상위도 아니고 고엽제도 아니고 무공도 아니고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냥 그야말로 바닥을 헤매는 그런 우리 전우들 위해서 뭐 저는 그 사실은 해당이 안 되잖아요. 저는 상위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제 우리 전우들 그 여러 가지 어려운 전우들이 반, 우리가 이제 18만 살아있는 중에서 한 9만은 좀 어려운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그 특히 참전 유공자 등록된 사람들은 뭐 9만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한 부분에 이제 근데 우리가 32만 5천 명이 이제 다 죽고 이제 뭐 18만 남았다 그러면 14만 5천 명이 죽었다는 얘기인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죽는 속도도 가속 붙죠. 나이가 먹고 늙었기 때문에 이제 뭐 한 달에 3만 명씩, 1년에 3만 명씩 죽는다면 이제는 4만 명씩 죽을 수도 있고 5만 명 갈수록 이제 줄어들면 뭐 그것도 사람 숫자가 적으니까 또 뭐 3만 명씩 그대로 있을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하여튼간에 지금 남은 18만 명, 그 6.25가 4만 명, 그래서 총 한 22만 명 정도의 사람들 중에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참전 명예수당만 받는 사람이 이제 한 12만 정도, 한 10만은 상인이 뭐 저기 고엽제니 무공이니 해가지고 이제 받는데 그 한 10만 정도가, 12만 정도가 상당히 어렵죠. 근데 그거를 이제 문제는 이제 참전 명예수당이잖아요. 참전 명예수당을 어떻게 70만 원 받느냐. 근데 70만 원이 사실 문제는 아니고 우리가 그 국제 수준으로 하면은 한 200만 원 받아야 되죠. 그러려면은 우리가 한 달에 지난번에 우리 전우들이 말이야, 누가 저기 35만 원을 5년 동안 받으려면 5, 7, 35, 한 달, 1년에 7만 원씩 올려주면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좀 헷갈리는데 사실은 제 생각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1년에 35만 원씩, 1년에 매년 두 배씩 올려줘야, 35만 원씩 올려줘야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가 끝날 때쯤 되면은 그게 한 200만 원 가까이 돼요. 그래 되는데 한 200만 원 정도 되는데 그거를 7만 원씩 하면은 임기 끝날 때 35, 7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가 이제 좀 저는 좀 짜증이 나가지고, 야, 이거 방송할 맛도 안 나고, 아니 뭐 임기 끝날 때까지 70만 원이면 뭐 이거 방송할 마음도 안 생겨. 사실은 임기 끝날 때면 200만 원 돼야 방송할 마음이 생기는데, 그래 한 달에 매년 35만 원씩 올라가야, 매년 35만 원, 매년 35만 원씩 두 배로 올려가지고 한 그 5만 원, 한 5년 지나면은 그게 35만 원, 2년이면 70만 원이고 4년이면 140만 원이고 5년이면 딱 한 200만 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35만 원씩 매년 올라가야 200만 원이 되는데 7만 원씩 뭐 해가지고 35만 원, 70만 원 목표로 삼는 그런 우리 전우들 또 거의가 그런 식으로 계속 한 뭐 99%는 그렇게 계산하는 거더라고요. 그러나 야, 이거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도저히 이거 뭐 좀 방송할 맛이 안 나가지고 사실 좀 몇 번 하긴 했죠. 내가 하긴 했지만은 전우들이 그 제 말을 이해를 못 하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실현 가능한 목표가 이제 7만 원도 안 되게 돼 있습니다. 35만 원 했어야 7만 원 될까 말까인데 7만 원 하니까 이제는 뭐 2만 원, 3만 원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 이게 국제 수준에 처음 제일 중요한 국제 수준에 올리기가 일단 어렵다. 국제 수준에 올리기가 이제 힘든 상태고, 그 다음에 유족 승계 문제는 말이죠. 국제 수준에 올라가면 유족 승계 필요 없어요. 병급 허용은 필요가 없어. 병급 허용은 뭐 국제 수준 올라갔는데 뭐 병급까지 허용해달라 그러면은 누가 저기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달에 1년에 뭐 35만 원씩 7만 원씩 이렇게 올라갈 때는 병급이 필요하죠. 그러나 1년에 35만 원씩 올라가면은 병급이 5년 후에는 뭐 200만 원이면 제가 지금 170만 원, 160만 원 받는데 200만 원, 40만 원 더 받는데 그까지 뭐 병급까지 또 170만 원, 200만 원, 370만 원 달라 하면 그 도둑놈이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병급이 필요 없는데, 유족 승계는 이거는 이제 그 또 우리 별다른 문제예요. 자꾸 전화 와가지고 유족 승계는 어떻게 됐냐, 유족 승계 어제 전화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족 승계 문제는 법을 별도로 만들어야 돼요. 지금 우리 참전유공자법은 유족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법이에요. 그건 당사자가 죽으면 그만이에요. 당사자법이에요. 참전유공자법이에요. 그 참전한 사람들에게만 주는 법이지 참전 안 한 사람들한테 준, 그러니까 참전 유가족도 참전 안 했잖아요. 유가족 참전했으면 주지. 근데 유가족은 참전 안 했기 때문에 유가족한테 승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을 별도로 만들어야 된다. 단독법을 만들어야 된다. 그 이제 6.25하고 분리해가지고 월남전 참전 유공자법은 별도로 단독법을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게 제가 그걸 만들면은 자연히 유족승계가 거기 조항에 들어가게 있다고. 그래서 유족승계 문제를 별도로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 단독법을 만들면은 유족승계는 100% 거기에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단독법 만들었는데 거기에 유족승계 안 넣을 수가, 뺄 수가 있나요? 당연히 들어가지. 그래서 그 이야기를 안 한 건데, 그거 왜 이야기 안 하느냐, 이야기 안 하느냐. 쓸데없는 얘기 자꾸 해봤자 도리어 방해만 돼요. 가만히 놔놨다가 법 만들 때 싹 넣으면 되는데, 법 만들기 전부터 말이야, 뭐 유족승계, 유족승계 소리 지르면은 해줄 것도 안 해줘. 그래서 참 우리 절차 진행하는 과정에서 참 어렵더라. <coughs> 그래서 제가 <coughs> 그 진행하는 방법을 일단 전후방송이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전후방송이 시작하고 지금 전후방송이 시작, 사단법인을 설립하려다 보니까 이 기반이 없으면 사단법인이 설립이 안 돼. 기반 조성이 돼 있어야 사단법인을 기본 조직이 있어야 되는데, 월남전 참전용 자해 기본 조직이 있고 고엽제 조직이 있지, 상위 조직이 있지, 무공 조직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우리 그 새로 만드는 사단법인의 그 조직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사단법인의 법 조직을 별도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운영을 해야 법인을 운영을 설립 허가해 주는데, 그래서 운영도 안 하면서 해달라니까 해주겠습니까? 이름을 아무리 바꿔도 운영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회원이 뭐 500명 모였다. 이게 안 되는 거야. 회원 모집 한 500명 했는데 그러니까 되는 게 아니야. 그래도 그중에 유료 회원은 한 100명도 채 안 돼요. 한 5, 60명. 유료 회원은 그래. 유료 회원이 뭐 한 500명 되면은 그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해보니까 이런 문제 있고, 그래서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별도의 조직을 우리가 만들어야만이 된다. 그래서 조직을 만들려고 보니까 전후방송에는 우리가 이제 그냥 이렇게 뭐 후원금 내는 이게 이거 하고 뭐 이거 가지고선 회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회원. 그래서 회원 등록을 정식으로 이제 받으려고 그러면은 이게 뭐야 그 컴퓨터 입력 이 저기 전후 보훈 전후 신문이라는 걸 만들면 그 신문에 이제 그 구독자 수가 이제 드러난 구독자 수 신문 물론 무료 구독에 돈 안 받아요. 돈 안 받는데 거기에 이제 구독자 수가 그래서 10,000명이 됐다, 5,000명이 됐다. 그러면은 그게 하나의 조직이 됐기 때문에 그걸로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법인을 설립을 하고 사단법인을 해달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그 기본적인 조직 자체가 우리는 없어요. 그래서 전국에 조직을 우선 만들어 놓고 그 조직을 가지고 우리가 사단법인 만들어 달라 해야 파월 장병들이 가족들 파월 가족까지 해가지고 가족까지 해서 이게 등록된 조직이 한 뭐 10,000명이 모여 있다. 이러면 안 해줄 수가 없어. 그래서 그런 단독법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그런 조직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일단 신문을 등록을 해놓고 인터넷 신문을 등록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구독자를 등록을 시켜가지고 그 1,000명이든 10,000명이든 이렇게 되면은 그걸 기본으로 해서 법인을 설립할 수 있다. 그래 법인이 설립이 돼야 단독법을 제정할 수가 있다. 법인이 설립이 안 되는데 단독법을 할 수가 없어요. 단독법을 만들면서 동시에 이제 법인을 설립을 해야 되는데 단독법을 그러면 어떻게 만드느냐? 단독법을 만드는 거는 우리 파월 장병들만 만들어요. 6.25하고 구분해 가지고 월남전만 별도로 이제 법을 만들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 법을 만들려면은 기본적으로 절차가 이렇게 밟아야 되는데 지금 이제 선거가 한 5개월밖에 안 남아서 원래 선거 전에 법인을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그 선거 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엄한 데다 자꾸 신경 쓰고 말이지 무슨 뭐 재판 아니 말이야 뭐 데모 집회 아니 뭐 이런 무슨 뭐 카톡에다 떠들고 아무리 소용없어요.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딱 조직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되는데 그 조직을 제대로 갖춘 지금 무슨 뭐 뭐야 그 뭐 저기 무슨 뭐 우리 김모 소령 그 하신 그런 조직은 조직이 아니에요. 조직을 하려면 어떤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거는 법인이 아니다. 법인도 아니고 사업자도 없고 뭐 이상하게 무슨 뭐 저기 뭐야 그 소송한다 그래. 소송자 명단이지 그게 무슨 회원 명단입니까? 그리고 회원이라고 뭐 전국적으로 조직을 한다고 했는데 그 회원 조직을 해놓은 거를 가지고 그 유료적을 만들었으면 그걸 가지고 어떤 뭐 사단 법인을 만든지 사단법인 신청을 하든지 이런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그런 절차를 안 밟고 이 돈 버는 거, 그러니까 뭐 돈 버는 건지 뭐 돈을 뭐 어떻게 모으는 건지 하여튼 간에 몇십억을 보니까 재판 비용이라고 모아가지고 뭐 제대로 된 변호사도 아닌 이상한 변호사 써가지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얘기야.
저는 제가 진행하는 건 돈 받는 게 아니고 그냥 무료 회원인데 거기에 이제 정식으로 이제 법인이 설립되면은 법인이 설립될 때 받아요. 법인도 설립 안 된 데서 막 회원 받고 이렇게 회원 가입을 하고, 저는 우리 전우방송은 회원으로서 우리 지금까지 받은 적이 없어요. 그냥 후원으로 받고, 이제 우리가 이런 법인을 설립하기 위한 절차상의 회원을 받은 거지 우리 전우방송 회원을 받은 게 아니에요. 보훈 전우신문 회원 받은 것도 아니고 사단법인 설립하려고 사단법인 설립을 하기 위해서 받은 그런 우리 이 서류가 지금 한 400, 한 70몇 명이 돼요. 근데 그 사람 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 그게 한 1000명은 넘어 2000명, 3000명 돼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방송하고 그렇게 해도 한 공짜로 무료로 막 그냥 받는데도 500명이 안 돼. 돈 받는 회원은 한 100명, 한 6, 7, 80명밖에 안 돼요. 응? 그럼 내신 분이 꼭 내고 두 분 내고 세 분 내고 뭐 100만 원 내고 10만 원 내고 뭐 2만 원 내고 10,000원 내는 분은 그 정해져 있어. 한 7, 80명 안에서 그분들이 계속 내. 딴 사람들은 한 푼도 안 내. 한 푼도 안 내고 도리어 무슨 뭐 전화해가지고 말 이래라 저래라 막 그 간섭이나 하고 말이야. 잔소리나 하고 막 욕이나 하고 이런 사람들은 돈 10원도 안 낸 사람들이야. 어? 돈 단돈 10,000원이라도 내신 분들은 조용해요. 절대 말 없어. 어? 참 훌륭하신 분들만 저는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 헛소리하고 말이야. 댓글 다는 것도 뭐 보면 말이지 이상하게 다는 사람들 그 회원 그 중에 한두 명밖에 없습니다. 회원 아닌 사람이 99%예요. 응? 근데 이상하게 다는 사람은 없어요. 회원은 다 정상적으로 달아. 근데 회원이라고 뭐 할 수 없죠. 후원하신 분들은 다들 점잖해. 그래서 잠깐만 제가 한번 우리 제가 보훈 전후신문을 지금 1단계에서 이제 보훈 전후신문을 제가 이제 일단 만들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쉽질 않아. 보훈 전후신문을 만들어서 이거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보훈 전후신문에 일단 만드는 것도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야, 해보니까. 예, 어려워. 근데 제가 이제 시간 틈틈이 지금 이제 한 일주일 지금 작업을 배우고 있는데 한 달은 가야 이게 안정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잠 진행되는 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보훈 전후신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인터넷 들어가서 아직까지 지금 네이버에서도 잘 검색이 안 될 정도로 아직까지 네이버에도 지금 뭐 검색에 넣어준다고 뭐 가져갔는데 소식이 없어.
이거를 저도 보면은 그 이제 구글이라고 그러면 이제 그 구글 엔진 검색에서 이제 junu.kr 이렇게 치니까 나오더라고. 근데 보훈전후신문도 구글에는 등록이 있는데 네이버에는 또 등록이 안 돼 있어요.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네이버보다는 구글에서 지금은 한번 이렇게 나오는 junu.kr 또는 보훈전후신문 junu.kr 여기 안 넣어놨네요. 이렇게 이게 지금 보훈전후신문 제가 시작하는 거예요. 아직 준비가 안 돼. 이거는 지금 연습용이기 때문에 확실히 제가 지금 한 서너 개밖에 안 넣었어요. 서너 개밖에 안 넣어가지고 지금 우리 유튜브하고 이렇게 해서 문제는 대선 공약 불이행, 뭐 윤석열 대통령은 자의든 타의든 대선 공약에서 국가유공자 가장 대우 낮은 뭐 그야말로 말로만 유공자인 뭐 이거 지난번에 했잖아요. 이거하고 비슷한 거 오늘 내가 다시 한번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오늘 방송하려고 오늘 신문에 올리려고 한 건 응답하라 윤석열 그리고 박민식 이래가지고 하나 올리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방송 입으로 하다가 글 쓰려니까 글도 좀 갑자기 좀 이상한데 한번 이거 오늘 쓴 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응답하라 윤석열 그리고 박민식. 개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참전 유공자 수당을 2배로 인상해 주겠다고 한 공약은 빌공짜 빌공약인가? 참전유공자란 참전유공자법에 정의하지는 않았지만 대상자는 지정돼 있다. 1950년도 6.25 전쟁 끝난 지 60년 다 된 2009년에 제정된 6.25 참전용사 우대법과 월남전 참전 1964년도에 60년 다 된 2012년도에 만들어진 월남전 참전용사도 국가유공자로 지정된 중에 상위도 고엽제도 무공수훈자도 아닌 어떻게 보면 멀쩡해서 대우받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워서 마지못해 만들어준 무늬만 국가유공자하고 혜택이라고는 대통령령으로 해서 매월 참전수당 명목으로 초기에 5만원 이하 수준으로 지급되던 수당이 지금 매년 2, 5만원씩 인상되어 가지고 된 것이 10년이 넘어서 지금 11년 넘었는데 지금 39만 원이 되었다. 현 실태 및 문제점은 멀쩡한 참전유공자라고는 하지만 현실은 까다로운 신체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반병신들이 노령에 들어서 70% 이상이 환자라고 하는데 보훈병원과 보훈심사처의 심사를 통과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데 문제가 큰 것 같다. 여기저기서 전화가 오는데 필자가 의사도 아니고 심사관도 아니니 무엇을 해줄 말이 없어서 1566-0606 보훈상담센터에 문의해 보기를 바란다는 안내밖에는 도와줄 길이 없다. 문제는 평균 나이가 77세의 여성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39만 원으로 최저생계비에 못 미치니 참전수당을 포기하고 최저생계비를 선택해야 하는 도움이 안 되는 측면도 있으며 생계와 병치레를 동시에 해결해야 하는 시점이라 더 큰 문제다. 대책으로 국제수준으로 보면 미국은 2,500달러, 호주, 뉴질랜드는 2,200달러, 태국은 2,000달러, 필리핀도 1,500달러 수준이나 참전은 77분의 1에 해당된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이 국제수준에 맞추려면 매년 40만 원씩 4년을 인상해주면 4년 후에 199만 원 정도가 된다. 방법은 가짜 유공자, 가짜 민주화 단체, 위장 시민단체 등을 척결하거나 그동안 사망자 수당을 계산해보면 참전 점차 죽어나가는 유공자를 수당을 올려주어도 다 죽기 전에 산 사람이 월남전 참전자가 32만 5천 명이 참전하여 18만 명이 살아있고 6.25 참전 4만 명이 살아있는데 매년 3만 명이 죽는다고 하니 7년 후에는 과연 몇백 명이나 남아있을지 살아있는 시체들이 아우성만 남길 건가? 응답하라 박민식, 윤석열. 이렇게 제가 한번 써봤는데요. 이걸 지금 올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신문을 지금 뭐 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 신문을 지금 보기 전에 이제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을 이렇게 하는데, 신문도 이제 신문에는 이제 이렇게 글로 나갑니다. 신문에는 이제 이게 글도 나가고 또 유튜브 우리 이런 거 저기 또 나가고 이런 것들을 해서 같이 지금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송한 거하고 신문에는 또 글로 나가는 거하고 이제 그 두 가지로 병행해서 나가는데, 지금 저기 우리 전우방송의 그 구독자가 지금 17,300명인데요. 이 우리 보훈 전후 신문 여기에 이제 구독자가 10,000명만 되면은 우리가 그 행동을 할 수 있다. 사단법인을 만들 수가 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을 내든 안 내든 간에 무료 뭐 구독자라도 이 인터넷 신문이라는 거는 신문을 종이로 나가는 게 아니고 어디 전화가 왔더라고. 신문 구독 어떻게 했으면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냐고 보훈전후신문 구독하고 싶다고 하는데, 저는 이 보훈전후신문을 구독을 종이로 신문으로 만들려고 그러면 또 별도로 또 신문 등록을 해야 돼요. 별도로 신문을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건 인터넷 신문은 구독 신청을 하면 자동적으로 이제 카톡이나 이렇게 뜨죠. 뜨게끔 이제 또 특히 이 인터넷 신문은 이 컴퓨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가장 쉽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핸드폰으로도 이제 수신이 가능해요. 그래서 수신 거기 이제 하는 거는 이게 가입하고 하는 거는 아직까지 저도 준비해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저도 가입하기가 힘들 정도로 지금 처음에는 지금 이 기본 어디서 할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걸 전부 다 이제 준비가 되면은 당합방송에서 그거 하느라고 요즘 공부하느라고 이거 공부하고 이거 연습하고 이거 이 기사 쓰고 이거 하는데도 시간 하다 보니까 방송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방송을 이렇게 늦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반드시 이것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충성.